천오십삼 번입니다. 오 퍼센트의 소금을 소금 사십 그램을 넣었더니만 이십오 퍼센트의 소금이 되었다. 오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라. 그려! 그렸어? 그려봤어?
네, 저 다 그려서 풀었어요.
다 그려서 풀었어? 이거 나중에 이제 봐라. 이제 부작용 생긴다, 수아야.
네.
안 그리면 안 풀린다. <laughs> 어, 어, 그래, 이렇게.
저 다 그려서 보십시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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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찔리지?
그려! 그리라고.
왜 찔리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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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렸어요.
그리라고! 그래서 풀어야 돼, 그래서. 알겠어요? 그래서 너 이거 누나한테 못 물어봐.
왜요? 누나 못해요?
어, 누나 아마 소금물에 못, 못할 거야, 아마.
어, 이건 저도 안
음, 그거, 그거 배우지 않았으니까.
왜요?
누나 안 배웠어, 그거.
선생님한테
음. 네?
아,
안 가르쳤어요, 내가.
선생님한테 배우지 않았으니까.
음. 봐봐. 아, 내가 얘기할게요. 농도 문제는 학교 시험 문제 안 나와요.
네?
소화 중이지?
네.
안 배울 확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.
왜요?
왜요?
음. 책에 빠졌거든, 교과서에서. 그 학교는, 그 학교는 교과서에서 빠지면 잘 안 가르쳐.
너무 어려워서요?
수학이요?
그래서 안 가르치긴 했어. 내신이 들어가는 녀석들이니까.
근데 저희만 알면 잘난 척 할 수 있으니까 친구한테.
아니? 아니? 아니. 고등학교랑 모의고사 때는 나와요. 그래도 알려주긴 했어. 알려주긴 했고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주긴 했어. 문제를 내신처럼 다루진 않아서 그지. 이 정도는 다 했고. 봐봐. 알겠죠?
이 정도는 알,
근데 아, 이 정도는 다 하고. 근데 봐. 시험에 안 나온다는데 어차피 니들 시험 봐, 안 봐?
안
안 봐요.
안 봐. 그리고 니들 고등학교 때 이건 나와 계속. 알고는 있어야 돼.
네,
알겠죠?
시험 안 본다고 놀면 안 돼.
갑니다. 음, 절대 안 돼.
자율학기 될 때 성적이 다 떨어진대요.
음.
제 나라에서.
맞아, 맞아, 맞아. 잘 생각 잘 알고 있어요. 오 퍼센트 소금물 사십 그램이라 그랬지?
네.
오 퍼센트, 아니, 오 퍼센트의 소금물에. 오 퍼센트의 소금물에. 이거 몇 그램이야? 모르지? 비워.
아, 네.
네,
모르니까 비워. 그 다음에 소금 사십 그램을 넣었대. 우리 소금을 어떻게 표현하죠? 소금은 정말 소금. 그렇지.
점점점점점점.
소금답게 표현을 하자. 성훈아, 그려.
네.
근데 이게 몇 그램이야?
사십 그램.
사십 그램. 그랬더니만 뭐가 되었어?
이십오
이십오.
이십오 퍼센트 소금물이 되었대. 맞아요, 안 맞아요? 야,
맞아요.
맞아요.
미지수 세워보고 싶지 않냐? 이게, 이게 X냐?
아니요.
아니요.
얘가 X지.
네.
얘가 X가 미지수가 이렇게 나와야지. 그럼 여기서 쌤 얘도 없잖아요. 얘는 알지?
네, 사십 플러스
X랑 사십이랑 더했던 거잖아 지금.
네.
그러니까 얘는 얼마야?
아,
X 플러스
사십, X 플러스 사십.
사십 그램.
사십 그램 이렇게 나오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가요.
그리고 처음 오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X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죠.
네.
선생님 이 다음에는요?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하라 했어?
식을
식 세워. 어떤 식을 세워라?
소금의 양 구하는
그래요.
그래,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을 세우라 했잖아요. 소금의 양을 구하는 공식을 세우세요. 소금의 양, 소금의 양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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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백분의 오 곱하기 X.
백분의 오 곱하기 X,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의 양 더하기, 그 다음.
X 사십.
자, 나 지금 여기다 세우는 식이 무슨 식? 소금의
소금의
양이지.
양.
농도 관련된 문제는 물을 증발시키기도 하고 맹물을 붓기도 해요. 그 다음 소금을 직투하기도 합니다. 근데 소금은 바로 뿌렸지.
네.
난 지금 소금의 양을 갖다 놓고 시작하는 거지. 그럼 얘도 이거 이 비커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지.
네.
여기도 이만큼 추가된 거죠.
네.
얘는 어떻게 해야 돼? 소금의 양식에서는 그냥 바로 더해야지.
사십.
공부하다 보면 얘를 어떻게 처리할지 몰라요. 그 학생들은요, 이게 뭐 하는 공식인지 모르는 거예요. 공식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고 기계적으로 푸는 거지. 아니, 소금의 양으로 식 세우고 있고 소금을 갖다 직투했으니까 소금은 그냥 더해주는 게 맞지. 아니야.
맞아요.
맞아요.
이해가?
네.
그랬더니만 이 소금의 양처럼 됐대. 그지?
네.
요건 얼마야? 백분의
분의
분의
이십오 곱하기 x 플러스.
이십오 곱하기 x 플러스 사십.
플러스 사십.
그렇지. 그리세요. 그리고 소금의 양으로 식 세우세요. 그게 다예요. 선생님, 고등학교 거는 좀 다르지 않을까요? 조금 달라. 고등학교 거는 농도가 나오면 조금 다르긴 해. 뭐 과학 시간에 나오면 엄청 다르지만 수학 시간에 나오면 조금 달라. 그때 농도도 좀 이용하긴 해야 돼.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이건 할 줄 알아요. 이해가 안 가?
네.
가요.
이해가요? 여기서 얼마 곱해라?
백.
백 곱하는 거죠? 이건 잠깐만 보자. 이거 백 곱해서 분모 다 없애줘. 그럼 여기 얼마 남아?
오 엑스.
백 없어지고 오 엑스 남지?
엑스.
실수하면 혼난다. 그 다음 얼마야?
사천.
그렇지! 플러스?
사천.
사천.
오케이 바리. 분배해주는 거 절대 잊지 마. 했더니만 요건 어떻게?
이십오.
이십오 X.
이십오 엑스 플러스 사십 곱하기 이십오가. 자, 이십오 곱하기 사가 얼마일까? 이십오 곱하기 사. 이거는 좀 알아둬요.
백.
이십오 곱하기 사는요 백이에요. 거기다 영만 붙이면 되죠?
천. 천.
이거 얼마야?
천.
천 나오겠지. 이해가요?
네.
어. 자, 문자가 있는 걸 우변으로 옮깁시다. 오엑스를 우변으로 옮기니까 몇 엑스 나와?
이십 엑스.
이십 엑스.
X.
천 갖다 빼줘 버리니까 삼천이지, 삼천.
삼천 엑스.
삼천.
네.
그지? 영 빠지고 영 빠지고 x는 백, 삼백을 이로 나눠야 되니까 백오십 나오고.
네, 백오십. 백오십.
얘가 몇 그램이라는 거야?
오십 그램.
백오십 그램이라는 거지. 답은 얼마? 백오십 그램.
백오십.
그래요. 그리면 됩니다.
네.
이해 가요, 안 가요?
아요.
가요.